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는 미디어와 관련된 다양한 분야를 배워 자신이 원하는 분야를 선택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직업 선택의 폭이 넓고 수원대학교 인문사회대학 중에서도 취업률이 높은 학과 중 하나입니다.
수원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는 정통적인 미디어 영역인 신문, 잡지, 방송과 전략적인 미디어 영역인 광고, PR, 그리고 뉴미디어와 관련된 이론과 실무에 대한 균형 있는 교육을 통하여 미디어 분야의 전문적인 핵심 인력을 양성하는 곳입니다. 미디어 일반 및 이론은 전공의 미디어와 커뮤니케이션 관련 학생들의 역량을 높여 경쟁력을 보완하기 위해 기초 지식을 제공합니다. 뉴미디어 분야는 커뮤니케이션 테크놀로지 발전에 따른 미디어 환경 변화에 대처할 수 있는 차세대 소셜 미디어 전공자 육성을 위한 전문 지식을 함양합니다.
방송 영상 제작 시간에는 뉴미디어 콘텐츠와 글로벌 포맷 트렌드뿐만이 아니라 방송 변화 현장에 대한 최신 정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방송 영상 콘텐츠 관련 분야의 창작 역량과 아울러서 취업 역량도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상예술 이론과 함께 뉴미디어에 적합한 다양한 포맷의 영상 콘텐츠 수업도 아울러 병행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는 초연결, 초융합, 초지능적 사회로 묘사됩니다. 따라서 광고 분야는 4차 산업혁명이 촉발시킨 광고 환경의 변화를 점검하며 또 광고의 이론과 실제를 배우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광고학에 대한 전반적인 이론을 배우고 팀별로 광고 기획서를 만들므로써 서로 표현하고 공유하는 과정을 통해서 비판적 사고력을 증진시키는 데 있습니다. 또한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문제 발견 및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것을 통해서 소통 역량을 함양시키기도 합니다.
PR이란 Public Relations라는 용어의 줄임말로서 단순한 홍보 기능을 뛰어넘어 한 조직이 다양한 이해관계자들과 양방향 커뮤니케이션을 통하여 긍정적인 관계를 맺고 유지하며 나아가 미래지향적인 발전을 도모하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PR 목적에 도달하기 위하여 PR 전공자들은 기본적인 커뮤니케이션 이론과 이해를 뿐만 아니라 전략적 커뮤니케이션 관점에서의 PR 기획과 분석, 그리고 관리라는 일련의 과정을 총망라하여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각 단계별 혹은 과정별 속에 포함되어 있는 개념과 특성들을 배우게 됩니다. 실무적 관점에서는 PR 실행을 위해서 창의적이고 역동적인 전략과 전술을 발현하기 위한 실무적 감각도 배우게 됩니다. 가령 PR 캠페인 제작 수업을 통하여 다양한 공모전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기도 하고 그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실무적 감각을 배양하기도 합니다. 졸업 후에는 민간 영역이나 공공 영역에서 다양한 소통 대상자들과 전략적이고 창의적인 소통을 기획하고 실현하는 그러한 유능한 실무자가 되며 궁극적으로는 사회에 공헌하는 미래 역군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사회 현상을 반영하고 주도한다는 점에서 대중매체의 역할은 시대의 변화와 함께 그 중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중매체의 특성과 또 관련 산업 생태계를 이해함으로써 전문 지식을 습득하고 또 전문 역량을 강화하게 된다면 향후에 우리 학생들이 관련 업계에 진출하게 되었을 때 전문 지식과 전문 역량을 갖춘 아주 경쟁력 있는 구성원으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는 사회과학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다양한 콘텐츠 제작과 다양한 실습 교육을 목적으로 하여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학우들만이 자유롭게 편집할 수 있는 공간과 기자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회과학관 210호는 맥킨토시 컴퓨터가 배치되어 다양한 컨텐츠 제작, 편집 등의 실습을 할 수 있는 학습 공간입니다. 사회과학관 208호는 학생들의 다양한 컨텐츠 제작 실습을 체험할 수 있는 스튜디오입니다. 이곳에는 한국방송학회 롯데홈쇼핑에서 지원해준 캠코더 조명 음향장비 덕분에 1인 온라인 영상 시스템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사회과학관 209호는 컨텐츠 제작에 필요한 카메라, 녹음기 등의 실습에 활용될 수 있는 다양한 기자재를 보관하는 곳입니다. 사회과학관 403호는 포토샵 편집 등 컴퓨터를 활용한 수업을 위한 실습실입니다.
미디어 영상전은 우리 학과의 졸업작품전입니다. 4학년 학생들이 자신의 관심 영역 작품을 직접 제작하여 선보이는 행사입니다.
미디어 영상제에 출품된 작품들은 각종 공모전에서 수상 실적을 거두는 등 교내 행사일 뿐만이 아니라 외부 기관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는 가을철 학술제로 미디어 웨이브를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미디어 웨이브는 1, 2학년 학생들이 주축이 되어 학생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이끌어가는 행사입니다. 학과 학생회와 동아리를 중심으로 다양한 분야의 작품을 만들고 이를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학과 학생들이 같이 참여하는 축제인 동시에 전공 특성이 발휘되는 뜻깊은 행사이기도 합니다.
비상구는 함께 날아오르다라는 의미로 1991년부터 올해로 30년째 이어져 온 방송 영상 제작 동아리입니다. 매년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학술제 미디어 웨이브를 주관하고 있는데요. 촬영과 편집 교육을 통해 다양한 장르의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끔 능력을 키우고 그것을 바탕으로 자신의 작품도 자유롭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어디서든 창조적인 리더가 되고 이상적인 사람이 되자는 의미를 담고 있는 클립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서 처음으로 애프터 이펙트라는 편집 프로그램을 다루는 사진 영상 제작 동아리입니다. 카메라 교육, 출사뿐 아니라 편집 교육과 촬영을 통해 개개인의 창조적이고 이상적인 아이디어를 그래픽에 녹여낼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광고 동아리 고백은 광고를 뜻하는 최초의 이름으로 소비자에게 진심을 말하듯 회사와 제품에 대해 말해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광고 제작과 기획, 슬로건, PR, 영상 광고에 관심이 있는 학우들이 모여 최고의 단합력으로 관련 분야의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동아리입니다.
아무래도 우리 과가 워낙 다양한 것들을 많이 배우잖아요. 광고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어떤 미디어들까지. 어찌 보면 우리한테 가장 필요한 부분들을 학교 다닐 때부터 하나씩 하나씩 배워서 우리 걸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취업할 때 보면 진짜 다양한 길로 많이 가는 게 우리 과인 것 같아요. 비전이라고 하면은 분명 여러분들 어떤 걸 하더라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학문을 배우는 과가 우리 과의 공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저는 교수님들 자체가 워낙 열정적이시고 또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좀 알려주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를 통해 배우는 게 상당히 많고 현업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과? 그런 공부를 하는 과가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은데 미디어 커뮤니케이션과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100% 우리끼리 밤새 가면서 촬영 편집도 해보고 광고 수업 들을 때는 코바코 가서 실제 수업도 들어봤었고 PR 같은 부분들도 우리 교수님들이 전부 다 그 분야의 전문가분들이니까 실제 현장에 있던 이야기도 들어보고 아, 이런 부분들이 있구나. 그래서 제가 진짜 좋았던 거는 내가 앞으로 가고 싶은 것들에 대해서 좀 간접 경험도 굉장히 많이 할 수가 있었거든요. 학교 다니는 4년 내내 그런 과정들이 굉장히 즐거웠기 때문에 단지 뭐 촬영 편집하고 이 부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광고라던가 미디어 전반에 대해서 좀 배울 수가 있어가지고 돌아보면은 그게 가장 좋았던 부분들 중에 하나고, 진짜 공부하시고 다 공부가 따분한 그 공부를 말하는 게 뭐 토익 공부 이런 거 아니라 진짜 하고 싶은 걸 뭔지, 지금 저는 대학 과정에서 하고 싶은 게 뭔지 찾는다면 그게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늦은 게 없으니까 내가 대신 하고 싶은 걸 찾아가지고 쭉 뚝심 있게 밀고 나가는 거, 그게 제일 필요한 것 같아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는 융합과 통합형 미디어 발달과 글로벌화에 그 미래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제4차 산업혁명을 경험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디지털 기술의 발달로 인한 미디어 환경의 변화, 또 이로 인한 급변하는 사회 환경 속에서 커뮤니케이션 분야별 전문성을 도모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존재했던 시대가 아닌 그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글로벌 시대에서 전문적 경험과 역량을 갖춘 인재의 양성이 우리과의 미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발달하는 미디어 속
커뮤니케이션과 인간관계를 논하고
창의적인 콘텐츠 생산과
실무적인 능력을 갖추는
차세대 미디어 전문인을
차세대 미디어 전문인을 양성하는 학과,
미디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학과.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